년 구월 삼십일 번 지문. 삼십일 번 지문은요, 지문 길이가 뭐 아주 긴 편도 아니고 사실 내용의 대부분이 어떤 친숙한 예시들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글을 읽기가 굉장히 수월할 거다. 삼십일 번이면 또 빈칸 중에서도 제일 쉬운 빈칸이죠. 그래서 요거는 쉽게 내신 준비하기도 좋은 것 같아요. 주제를 조금 써드리면 어, 요 정도로 쓰면 되겠습니다. Uncertainty and surprises make life, 칸이 부족하네. More vivid and enjoyable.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다. 어, 불확실성과 놀라움이 삶을 조금 더 생생하고 즐겁게 만들어준다. 뭐 요런 이야기입니다. 어, 일단은 여기 A를 매겼고 여기 B를 매겼고요. 내려왔어. 여기에 C를 매겼다. 글의 구조도 단순하고 글 읽기가 굉장히 수월합니다. 최대한 좀 빨리 끝내볼게요. Paradoxically, 역설적으로 It's uncertainty that makes us feel most alive. 요것도 지금 보니까 it that 강조 구문이네. It that 강조 구문이기 때문에 지금 S 사용된 거 보이시죠? 자, 원래 문장은 이렇게 되겠네. 이렇게 되겠죠? 그지? 사역동사니까 당연히 to feel 이런 거 안 들어가는 거고, 불확실성은 우리가 어, 가장 살아있다고 느끼게 만들어준다 라는 문장이었는데 지금 주어를 강조하려고 데리고 왔으니까 우리가 가장 살아있다고 느끼게 만드는 것은 바로 불확실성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되, 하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 즉 도입 부분은 지금 필자의 주장이 드러나면서 불확실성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는 그런 관점이 느껴지고요. 필자의 관점이 느껴지고, 다음 문장 A 부분엔 바로 예시가 나옵니다. 위 주장에 대한 예시가 나오겠죠, 당연히. 그치? 왜 불확실성이 우리 삶을 가장 살아있게 만들어주는지, 가장 플러스를 시켜주는지에 대한 예시가 나와 있는데 한번 천천히 읽어볼게요. Think of events that shake you out of your everyday routine. 음, 요렇게 보시면 되겠네. 어떤 사건들을 생각해 보세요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clears throat> 어떤 사건들이냐면 shake you out of blah blah. 너희 일상 루틴 바깥으로 당신을 흔들어 버리는 사건들. 여기서는 일상적인 삶에서 벗어나게 만드는 사건들이라고 돼 있네. 원래는 뜻이 뭐 이런 겁니다. Shake A out of B 이러면 B에서 A를 떨어뜨려 버리다 이런 뜻으로 알고 있거든요. <clears throat> 근데 이제는 뭐 요런 일상 루틴에서 당신을 확 벗어나게 만들어 버리는 이게 다소 의역을 좀 한 것 같습니다. 그런 사건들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뭐 그런 사건들 한번 생각해 볼까요? Maybe attending a family wedding. 어, 가족 결혼식에 참여한다거나 making a big presentation. 많은 사람들 앞에서 큰 발표를 한다거나 or going somewhere you've never been. 당신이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곳을 어딘가를 간다거나 하는 것들. 그치? 요런 사건 맞죠? 굉장히 uncertainty가 난무하는 사건이네. 맞지? It's on those occasions that time seems to slow down a little and you feel more fully engaged. 요것도 지금 it that 강조 구문이 나와 있는데 여기 부분이 강조 대상에 해당되고요. 원래 문장은 요 친구를 자, 보세요. 이렇게 돼 있네. 이렇게 돼 있죠. 주어 동사, 주어 동사가 지금 and에 의해서 연결이 되어 있고 원래는 요 수식어구가 제일 뒤에 들어가면 되겠지. 시간이 seems to slow down a little, 약간 느리게 흐르는 것처럼 보이고 you feel more fully engaged. 너가 완전히 engaged, 몰입한다고 느낀다. 언제? On those occasions. 그러한 때에. 근데 it that 강조구문이니까 해석 이렇게 또 바꿔주면 되겠죠? 타이, 시간이 느리게 흐르는 것처럼 보이고 너가 완전히 몰입하는 것처럼 느껴질 때는 바로 on those occasions. 바로 그때들이다. 여기서 말하는 on those occasions는 당연히 앞에 문장에 있었던 요런 것들에 해당되겠죠? 요런 것들. 그치? 참 공감이 되네요. 요런 것들은. 저는 오히려 시간이 빠르게 흐르는 것 같던데. 시간이 뭐 느려지는 것 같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네. 순간순간을 훨씬 더 몰입해서 순간순간의 감각들이 극대화되기 때문에 시간이 좀 느리게 느껴진다. 뭐 요렇게 말을 하는 것 같아요. 일, 일 분 일 초가 길게 느껴진다. 요런 말이 또 있잖아. 그치? The same holds true if the experience is risky, like mountain climbing or parasailing. 어, 요게 해석을 좀 잘 하셔야 되는데 여기 문장을 자, 직역을 해볼게요. hold true면 뜻이 원래는 얘 뜻이 진실이다 라는 뜻이에요. 진실이다. 딱 들어봤다.
요런 말이거든요. 근데 직역을 해보면 같은 것이 딱 들어맞는다. 만약 뭐 할 때? 그 경험이 위험할 때 딱 들어맞는다. 지금 요걸 생각을 잘 하셔야 돼요. 이 같은 것은 뭐겠어? 이 같은 것은 바로 앞에 있는 요 문장을 말하는 거죠. 시간이 느리게 가는 것 같고 당신이 온전히 그 순간에 몰입한 것처럼 느끼는 이러한 같은 것이 그 위험이 그 경험이 위험할 때 도 들어맞는다. 딱 들어맞는다라는 말입니다. 자, 교육청 해설 한번 보면 마찬가지다라고 해석이 되어 있네요. 등산이나 패러세일링처럼 그 경험이 위험한 경우에도 마찬가지이다라고 했을 때 지금 이 마찬가지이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잘 하고 이해를 잘 하셔야 된다. 마찬가지로 시간이 느리게 가고 이렇게 위, 경험이 위험한 경험을 할 때 시간이 마찬가지로 느리게 가는 것 같고 너가 그 순간을 훨씬 더 몰입한 것처럼 느끼는 게 경험이 위험할 때다. 이런 이야기인 거죠. 이런 산을 올라간 등산이나 패러세일링이나, 요게 패러세일링이에요. 진짜 말 그대로 parachute와 sailing을 합친 거지. 음. 여기 지금 줄이 이렇게 쭉 연결되어 있는데 여기 앞에 배가 여기 있죠. 배에 요 끈이 쭉 달려가지고 요 낙하산 메고 슝 가는 거. 요거 저도 꼭 해보고 싶은데. 음, 돌아와서 자, your senses are sharper. You notice more. 당신의 감각은 훨씬 더 날카로워지고요. 훨씬 더 예민해지고요. 당신은 훨씬 더 뭐한다? 알아차린다. 더 많은 것을 알아차린다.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이렇게. 그치? 더 많은 것을 알아차리게 됩니다. 그치? 감각들이 훨씬 더 예민해지니까. 내가 위험한 순간에. 그렇죠? 자, 여기까지가 예시들이었습니다. 수많은 예시들을 들어주면서 요 주장에 대한 수많은 예시들을 들어주면서 예시 내에서도 약간의 전환이 일어났기도 했죠. 이렇게 위험한 순간에 그렇더라. 원래는 이렇게 불확실한 순간에 굉장히 어, 우리의 삶이 조금 더 most alive 하게끔 느껴지게 만든다라고 하다가 불확실한 순간에 대한 이야기를 하다가 여기에 같은 경우 뭐에도 경- 적용된다? 위험할 때도 적용된다라고 하면서 위험한 경우에도 그렇다더라. 이렇게 예시를 또 들어주고 이때는 감각이 예민해지고 더 많은 것을 알아차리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요. 다음 B로 넘어갑시다. Thanks to the release of a feel-good chemical in the brain called dopamine. 아, 요거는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죠. 뭐 덕분에?
기분이 좋아지는 화학 물질의 방출을 통해, 분비를 통해. 어디에 있는 물질인데요? In the brain, 뇌 안에 있는 물질. 근데 뭐라고 불려 그게? 도파민. 도파민이라고 불리는, 그렇죠? 이런 도파민의 분비 덕분에 you get a greater rush of pleasure from chance encounters. 이거 잘 해야겠네. With people than planned meetings. 자, 당신은 뭐를 얻게 되냐면 a greater rush of pleasure. Rush면 돌진하다라는 거죠. 그치? 달려들다, 돌진하다 그런 말이지. 그래서 더 큰 기쁨이 달려오는 것을 얻게 된다 라고 했으니까 더 크게 몰려오는 즐거움을 얻게 된다. 어디로부터? From 뭐로부터? Chance encounters. 우연하게 만난 거죠. Encounter이 애초에 어, 직면하다라는 뜻도 있고 우연히 마주치다, 맞닥뜨리다, come across 같은 뜻도 있거든요. 맞닥뜨리다. 그치? 요런 동사가 지금 명사로 사용된 겁니다. 요게 지금 하나의 합성 명사다, 합성어다라고 봐주시는 게 좋아요. Chance encounter이면 우연한 기회로 만나게 된 것. 그래서 우연한 만남 정도로 보시면 되고 우연한 만남으로부터 이렇게 greater rush of pleasure를 얻게 된다 라는 거지. With people. 어, 사람들과 마- 우연하게 만나는 거. 뭐 할 때보다 than planned meetings. 계획된 만남보다 훨씬 더 재밌다라는 거죠. 저도 좀 그런 것 같아. 저도 그래서 약속을 잡을 때 즉흥적으로 그날 잡아가지고 뭐 예를 들어 지금이 지금 시간이 시간 보이네. 이렇게 여섯 시 이십오 분이라고 나와 있는데 "야, 일곱 시에 같이 밥 먹을래?" 이러면 훨씬 더 재밌고 지금 그- 뭐 연락을 하다가 "야, 이번 주 토요일에 토요일 일곱 시에 밥 먹을래?" 아, 이러면 약간 뭐 어 좀 뭔가 부담으로 느껴지는 <laughs> 어 하여튼 그런 것 같아요. 즉흥적으로 우연하게 만난, 계획된 만남보다 이렇게 우연하게 사람들과 만나는 것으로부터 우리가 훨씬 더 큰 즐거움을 얻게 되는데 이게 뭐 덕분이더라? 도파민이라는 뇌 내에서 분비되는 화학 물질 때문이더라 라고 지금 근거를 제시를 했죠. 단순히 기분 탓이 아니라는 거지. 뇌 과학적인 원리를 제시함으로써 주장에 대한 근거를 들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 있습니다. Good news, 여기부터가 C요. 여기 C 확장이 일어나고 있고 Good news. Financial rewards and gifts are more enjoyable if they are surprises. 자, 좋은 소식. 그리고 financial rewards, 금전적인 보상. 그리고 선물은 여기까지가 주어고 are 뭐합니까? 더 즐겁대요. 뭐 할 경우에? If they are surprises. 그것이 놀라운 것일 때. 그러니까 여기선 surprise, surprise, 그 surprise입니다. 뜻밖의 일일 때.
좋은 소식도 갑자기 확 들으면 기분 좋고 돈도 내가 다음 달에 다음 달 일 일에 이십만 원 넣어줄게 하는 것보다 갑자기 지금 보니까 띠롱 하면서 휴대폰을 봤더니 이십만 원 입금되었습니다. 이렇게 또 선물도 야, 다음 주에 선물 갖다 줄게 하는 것보다 예상치 못한 순간에 딱 선물을 주는 게 훨씬 더 enjoyable 한 거죠. 그렇지? It's why the most popular television shows and movies are the ones with unexpected plot twists and astonishing endings. 이것이 바로 뭐이다. 우리가 자, 우리가가 아니고 지금 요 앞에 the reason 생략돼 있죠? 관계부사 why입니다. 관계부사절의 주어는 요까지가 주어고 여기에 동사겠네요. 가장 어, 유명한 텔레비전 쇼나 영화가 뭐인 이유이다. With unexpected plot twists. 예상치 못한 줄거리 변환인 거죠. 그러니까 반전인 거죠. 반전. 예상치 못한 반전이 있고 그리고 astonishing 놀라운 결말. 이것도 결말이 갑자기 확 뒤집히는 반전인가 보네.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는 이유이다. 이렇게 어 아까는 뭐라 했니? 저기 지금 확장이라고 했는데 자, 앞에서 불확실한 것 그리고 위험한 것 이때 우리가 훨씬 더 feel more alive 한다라고 했죠. 훨씬 더 살아있음을 느낀다라고 했죠. 훨씬 더 살아있다라고 느끼는 거지. 그 순간순간이 느리게 가고 일 분 일 초가 느리게 가고 훨씬 더 감각이 예민해지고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그 근거가 뇌과학의 도파민, 뇌과학의 이유를 들면서 도파민 때문입니다. 얘기를 해주고 그리고 요러한 것에서 확장을 돼서 우리 일상생활에서도 이렇게 좋은 소식이나 돈이나 선물이나 갑자기 받으면 좋다더라. 실제로도 유명한 티비쇼나 영화들도 어, 유명한 이유가 뭐겠습니까? 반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유명한 거지. 놀라운 거니까. 이렇게 일상에 확장을 하고 있는 모습이 보인다. 여기까지고요. 문법은 이때 강조 구문 말고는 문법이 없기 때문에 문법 문제로 절대 출제 안 될 거고 또 지민이가 말을 했다시피 학교에서 문법 문제 내는 걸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했으니까 이 친구는 뭐 이렇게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용이 쉬워서 아마 틀릴 일은 없을 거다. 까지.